안녕하세요. 어린이집 교사 포천라이프입니다. 오늘은 5월 2일 월요일. 이번 주는 어린이날 그리고 어버이날이 함께 있는 아주 행복한 날입니다. 한 주에 행사가 두 개예요. 너무 기뻐서 눈물이 날 것 같아요. 오늘 아침은 토스트랑 토마토, 두유입니다. 아침을 간단히 먹고 출근 준비를 합니다. 출근합니다. 어린이집에 출근을 했습니다. 이번 어린이날 행사에 쓸 솜사탕 설탕이 왔습니다. 딸기맛, 오렌지 맛을 시켰어요. 아이들과 어버이날 만들기 활동도 합니다. 이번 어버이날 만들기는 꿈트리 선생님의 크리스탈 감사패. 아이들이 꾸민 감사패 마무리 작업을 합니다. 바닥에 우드락을 붙여 단단하게 고정해요. 감사패 가운데 아이들 사진을 붙여서 이번 주 금요일에 가정으로 보낼 거예요. 이번 주 수요일은 어린이날 행사를 합니다. 저는 솜사탕 기계 담당이고요. 솜사탕 기계를 조립 중입니다. 행사하기 전 솜사탕 한번 만들어 봐야겠죠? 만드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솜사탕 기계를 켜고 솜사탕 설탕을 솔솔솔 넣어주면 하얀색 실이 몽글몽글 생깁니다. 기계에 나무 젓가락을 넣고 열심히 돌려주면 동그란 솜사탕이 완성됩니다. 5월 3일 화요일, 오늘 아침은 빵이랑 요구르트입니다. 아침을 간단히 먹고 출근 준비를 합니다. 출근해서 어린이집 행사에 쓸 포토존 분할 인쇄를 합니다. 차량 나가기 전에 폭풍 코팅을 합니다. 아이들과 행사를 함께 준비해요. 어린이날 현수막, 특별한 날, 그리고 행사가 있을 때 아이들과 함께 현수막을 만들어 보고 있어요. 자유롭게 그려보고 꾸며봅니다.
아니요, 그건 괜찮아요. 짜자자자잔, 잘 맞춰서.
아이들이 하원하고 행사 준비를 시작합니다. 어제는 솜사탕, 오늘은 행사를 더욱 화려하게 해주는 빠질 수 없는 바로 풍선 장식, 풍선 아치 담당입니다. 아치 폴대에 풍선을 4개씩 연결해서 잘 묶어줍니다. 폴대에 풍선을 다 연결했고 이제 바깥에 설치하러 갑니다. 바깥으로 이동하는 중에 풍선이 몇 개가 터져버렸어요. 바람이 엄청 불더라고요. 행사 준비를 마치고 퇴근합니다. 퇴근해서 어버이날 가정으로 보낼 선물 샘플을 만들어 봅니다. 요번 어버이날 선물은 특별한 보약. 한약 파우치에 간식이랑 비타민, 영양제, 그리고 여러 가지 간식을 넣고 머리 펴는 기계로 파우치 입구 부분을 꾹 눌러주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한약 파우치가 완성이 됩니다. 파우치 앞에는 사랑 가득 보약, 문구 라벨도 붙여주고 한약 파우치를 담을 종이 상자 앞에도 라벨을 붙여줍니다. 어버이날 가정으로 보낼 특별한 보약 완성입니다. 5월 4일 수요일, 영양제를 먹고 출근 준비를 합니다. 오늘은 어린이날 행사가 있는 날. 이번 어린이날 행사는 실내 놀이터에 천막을 설치하고 여러 가지 활동들을 부스별로 나누어 진행하려고 해요. 실내 놀이터에서 하면 마스크를 벗고 신나게 뛰어놀 수도 있고요. 원활한 행사 진행을 위해 부모님들께서 행사 진행 도우미로 봉사도 해주시기로 했답니다. 이번 어린이날 행사는 과자 따먹기, 풍선 터트리기, 타투 스티커 붙이기, 병뚜껑 달리기, 여러가지 보드게임, 그리고 솜사탕, 마지막으로 아이들 기대하는 큰 선물까지. 저희 열매반 신나는 어린이날 행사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러면은 연우야, 옆에 걸 도전해. 옆에 거. 옆에 걸 도전해. 새로운 방법인데? 어떤 거 골랐어? 우와! 네. 자, 준비.
준비 시작. 다시 스타트를 눌러봐. 기다려야 돼.
역시 가장 인기 있었던 솜사탕 가게. 오늘 하루 하얗게 불태웠습니다. 아, 퇴근하고 싶은데 금요일날 어버이날이죠? 공장 가동합니다. 어버이날 선물 열심히 포장하고 퇴근합니다. 5월 5일 목요일, 어린이날. 어른들도 좋아하는 어린이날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영화관에 왔습니다. 닥터 스트레인지 2 영화도 보고 팝콘도 먹었어요. 외출한 김에 저희 아파트도 잘 올라가고 있는지 한번 구경하고 왔습니다. 벌써 많이 지어진 것 같더라고요. 5월 6일 금요일, 영양제를 챙겨 먹고 출근 준비를 합니다. 출근합니다. 아이들과 어버이날 부모님께 드릴 선물을 만들어요. 바로 카네이션 그립톡. 보석 십자수로 만드는 그립톡. 가정에서 경험해본 아이들도 있고 재미있어 하더라고요. 빠질 수 없는 카네이션 배지도 만들었습니다. 어린이날, 어버이날 행사 2연타로 아주 아주 바빴던 한 주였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린이집 선생님의 한 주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